베트남에서 빈곤층으로 분류되는 가구는 백구십칠만 가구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노동보훈사회부의 이천이십이 년 빈곤가구 실태조사에 따르면 빈곤층 비율은 전체의 사 점 공삼 퍼센트, 준빈곤층은 삼 점 사구 퍼센트로 빈곤율은 칠 점 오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현재 베트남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다면평가 방식의 소득 기준으로 농촌 지역은 백오십만 동, 육십사 달러 미만, 도시 지역은 이백만 동, 팔십오 달러 미만인 가구를 빈곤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지역별로는 북부 산악지역의 빈곤율이 이십일 점 구이 퍼센트, 빈곤층 십사 점 이삼 퍼센트, 준빈곤층 칠 점 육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이어 중부 고원지역 십오 점 삼구 퍼센트, 중북부 해안지역 십 점 영사 퍼센트, 메콩델타 오 점 칠삼 퍼센트, 하노이를 포함한 홍강 삼각주 이 점 사오 퍼센트, 호치민시가 포함된 남부지역이 영 점 삼사 퍼센트 등이었습니다. 노동보훈사회부는 이번 조사를 바탕으로 빈곤 감소 및 사회복지를 강화하기 위한 사회보장 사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